I didn't expect to see you here.
오!
I have to say you aren't as dumb as I thought.
오케이. 오늘 플레이할 게임, 이스터에그가 가득한 토마토 아저씨의 비밀을 파헤치는 미스터 토마토입니다. 지난 시간에 분노를 1도 올리지 않고 모든 라운드를 클리어했더니 이상한 메모장 파일이 하나 생겼었잖아요. 여기서 숫자 20을 띄어쓰기로 바꾸고 나머지 숫자를 알파벳으로 바꾸면 비밀 메시지가 등장한다고 하거든요. 그걸 한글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안녕, 누군가 이 메시지를 읽길 바래. 그가 읽지 못하게 하기 위해 글자를 숫자로 바꿨어. 그는 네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고 영악해. 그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엄청난 힘을 얻게 돼. 코드를 흡수하면 흡수할수록 강력해지지. 그 힘으로 결국 게임을 통제하려 할 거야. 결국 토마토 아저씨의 목적은 게임을 통해서 우리 컴퓨터를 통제하려고 하는 거죠. 콘솔에 접근해서 진행사항을 모두 삭제해버려. 그보다 먼저 콘솔을 찾아야 해. 행운을 빌어 라고 하면서 암호는 19310이야 라고 하거든요. 콘솔의 비밀은 바로 미스터 토마토의 다운로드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일 아래쪽 더보기를 눌러서 제작자 페이지로 들어가 보면 TSO로 시작하는 비밀 코드가 적혀있고, 아래쪽에 보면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바로 네가 찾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게 최선이다 라고 하거든요. 여기 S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토마토 1B191A21이죠. 게임 시작 화면으로 돌아와서 TSOMATO 1B191A21을 입력하면 Enter the password, 비밀번호를 입력하라 라는 문구가 뜹니다. 여기서 아까 찾아낸 비밀번호 19310을 입력하면 뭐야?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어? 지금 접근이 block됐다고 하거든요? 다시 게임을 실행해봤지만 boot up error라는 말과 함께 접근 불가 메시지가 뜨네요. 게임을 초기화할 때마다 비밀번호가 바뀌는구나. 그 말은 분노를 1도 올리지 않고 엔딩을 또 한 번 봐야 된다는 뜻인데 바로 달려볼게요. 마지막 라운드까지 손쉽게 왔고 라디오 2개, 손전등 4개, 그리고 가위가 한 4개 정도 남았거든요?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음 일단 주고,
I want a carrot.
자, 이제 라디오 쓰면 안 돼요. 가위로 잘라주고, 가위 이제 3개 남았다고 생각해야 돼.
I want fish.
생선. 자, 생선 맛있게 먹어.
I want a donut.
도넛 좋아.
I want chicken.
치킨 여기 써줘? 와우, 훌륭하다.
I want some chocolate soup.
초콜릿 수프 주고,
I want a bacon.
베이컨 주고, 이제 깬 거 같은데?
I want a cheeseburger.
치즈버거 주고,
I
이거 그냥 아무거나 줘. 자,
want to eat some salad.
와우, 샐러드 먹이고. 이러면 끝났어요.
I want potato.
Potato 아무거나 줘? 어, 괜찮아.
I want sushi.
또 맞췄어. 스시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맞히면 대박입니다. 자, 과연?
I want to eat some salad.
자, 샐러드 먹이고.
I want sushi.
스시 여기서 줘? 주고. 자, 마지막 거. 오, 잠깐만. 라디오, 라디오.
I want a steak.
스테이크. 자, 일단 사탕 먹여. 자, 그 다음에 손전등 켜고 스테이크 여기 줘?
Mmm, delicious.
먹이면 와우.
Okay, that's all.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help. You did everything perfectly and exactly as I planned.
알고 있어.
Unfortunately, it is useless to me, since I cannot read it. Maybe you need it, I would have deleted it anyway.
아,
Now get out and don't come back here never again.
저 말을 했구나. 또다시 텍스트가 형성됐는데 마지막 숫자를 보면 13666이죠. 이걸로 간다. 못생긴 토마토 아저씨가 사라져서 굉장히 허전한 로비에서 TSOMATO 1B191A21. 오! 들어왔죠? 여기서 아까 본 패스워드 13666 입력합니다. 자, 오, 됐어. 자, 옵션을 고르라고 하는데 재시작과 글로벌 삭제가 있죠. 글로벌 삭제 선택. 확실하니? Yes. 오, 자, 오, 삭제되고 있죠. 와우, 드디어 진 엔딩을 보는 건가? 자, 근데 한국인이 싫어하는 속도로 삭제되는 거 싫어하니? 자, 가슴이 두근두근 뜁니다. 오! 헉, 사운드도 지우고 있어요. 좋아. 토마토 아저씨를 영영 사라지게 만드는 거야. 오! 게임 코드까지 지워줍니다. 토마토 아저씨가 계속 먹여달라고 하는 게 게임 코드였거든요. 이것까지 싹 다 지우면 이제 완전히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거겠지. 어? 뭐야? 왜 안 가?
Oh, well, I didn't expect to see you here.
어!
I have to say you aren't as dumb as I thought. But despite this, I'm still smarter than you. I'm still stronger than you. With this power I can do whatever I want. I am a god now. Wait, why do I need this game when I can take control of the whole system? Any last words? Because this system no longer belongs to you, mortal. Goodbye.
헐? 파일 boot.mrtomato가 사라졌다라는 에러가 뜹니다. 헐? 윈도우즈 핵심 파일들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컴퓨터를 부팅하는 파일이 교체됐다고 하거든요? 뭐야 이거? 어쨌든 중요한 파일들이 굉장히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것도 진짜 엔딩이 아니거든요? 참진 true 엔딩을 보려면 샵에 있는 이 아이템을 구매해서 미스터 토마토 아저씨를 속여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아이템의 가격 무려 999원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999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나 모르겠네. 자, 일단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I want a lemon.
레몬? 너 뭐라 그랬어?
I want a carrot.
어허? Carrot 주고
I want strawberry.
최대한 빨리 줘야 포인트를 많이 주거든요.
I want potato.
Potato 빨리 주고.
I want an egg.
입 딱 벌리고 있어라. 내가 계속 그냥 집어넣어 줄라니까.
I want to eat some French fries.
프렌치 프라이 바로 주고.
I want to eat some chocolate.
자, 마지막 초콜릿까지 먹여주면
Okay, I am full for now.
200포인트.
Visit me when I will be hungry again. See you later.
어허.
Welcome to my game, buddy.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또 한 번 게임을 리셋했기 때문에 또 분노 0에서 엔딩을 봐서 비밀 코드를 찾은 다음에 이 아이템을 구매해야 되거든요? 제가 엔딩 보는 건 포기하고 엔딩을 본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지금 포인트를 보면 999점이죠. 오! 아이템을 샀어. 저거 뭐야? 키보드처럼 생긴 것 같은데 작은 카드인데 플레이어의 신상 정보를 랜덤으로 바꿔주는 아이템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활용하면 미스터 토마토가 우리를 추적할 수 없겠죠. 그 말은 우리를 특정할 수 없다는 거고. 어? 글로벌 삭제 성공했다. Boot 파일을 제거.
Wait, wait, what? What? Hell? So, you managed to get around me. After all that I managed to achieve, you still managed to get around me. I didn't think that everything would be so complicated. It doesn't matter anymore. You won. But I will definitely return.
결국 미스터 토마토 아저씨를 내 PC에서 영원히 삭제시키기 위해선 분노를 1도 채우지 않은 채 엔딩을 보고 샵에 들어가서 바로 가짜 아이디를 구매한 다음에 글로벌 삭제를 해야 되네요.
It is useless for me, since I did not read it.
자, 이렇게 엄청난 이스터 에그를 가진 참 true 엔딩을 확인해 봤는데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보지 못한 또 하나의 엔딩과 함께 이스터에그 분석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일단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한 단 하나 남은 엔딩 확인하러 가시죠. 마지막 라운드까지 왔거든요. 현재 분노는 1, 8가지 음식이 남은 상황인데 스파게티 일단 먹여주고,
I want a glass of water.
여기 썼죠? 다 기억하고 있죠?
I want a steak with mashed potatoes.
요거 두 개 넣어버리면 되죠? 아주 쉬운 문제였죠? 하면서 약 올려줍니다. 자,
I want cherry.
아, 못 봤다. 요거 전동 활용해서 주고,
I want some sauce.
소스 먹이고,
I want a glass of milk.
여기 썼죠? 자,
I want some ice.
레몬 먹이고. <coughs> 좋았어.
I did not ask for this. I want a steak.
스테이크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다 바로 그냥 요거 먹여버리기. 요렇게 깨줍니다. 자,
I did not ask for this. Congratulations.
안녕?
You almost finished the game.
혀 좀 넣어줄래?
Good job. But not good enough. Oh, don't worry. And now, give me your soul.
뭐라는 거야?
자, 여기서 지난 시간엔 토마토를 죽여가지고 엔딩을 봤잖아요. 하지만 분노가 10이 돼버리면 어떤 엔딩이 나오게 될까요? 빨리 화 좀 내줄래? 내가 지금 화나려고 하거든? 자, 분노. <gasps> 게임이 꺼짐과 동시에 이런 화면이 떴거든요? Thank you for help. 도와줘서 고마워 라는 말과 함께 눈알이 없고 혓바닥이 튀어나온 토마토가 웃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임을 재실행하니까 There is nothing left for you. 너에게 남은 건 하나도 없다 라는 메시지가 뜨네요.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미스터 토마토 속 모든 엔딩들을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엔 이 게임 속에 숨겨져 있는 이스터에그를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